안녕하세요. 하늘맞이 신명당입니다. 양띠, 양띠의 일월생분들, 어, 양띠의 일월생분들, 음, 내년에는 좀 정신적으로 아마 많이 힘, 힘드실 거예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드시고 육체적으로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정신이 힘들면 육체적으로 많이 힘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정신적으로, 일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같고, 음, 그 다음에 양띠라. 어, 이분들은 뭐 정신적으로 뭐 힘드시고, 예. 특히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을 좀 적당히 하셔야 관재나 이런 거를 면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귀신 보는 분들도 좀 다소 있으실 거예요. 예, 이런 분들은 어, 그 귀신이라고 하는 게 남의 귀신이 아니고 나의 돌아가신 조상님이에요. 아버지가 됐든 엄마가 됐든 형제간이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할머니가 됐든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무당하시는 분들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조상님의 그런 이제 한이 있으신 분들이 나를 알아달라는 것을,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즉슨 제사상으로는 내가 한이 안 풀린다. 어, 어, 돌아가신 분들이 무당 몸에 실려서 울기도 하고 하소연도 하고 술도 드시고 담배도 피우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그렇게 한을 풀고 이렇게 하셔야만이 어, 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인간, 나, 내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좀 편안함을 느끼고 가정적으로 좀 대체적으로 안전해지고 좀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크게 뭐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현재 있는 일만 착실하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건강적으로는 심장 관련해 가지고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상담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